행복한 광주양림교회.
칠월 첫 번째 주 광주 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. 지난주 광주 양림교회에 오신 세 가족이 있습니다. 김경숙 집사님, 최현숙 집사님, 김소영 성도님, 정아람 성도님, 황성구 성도님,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 광주 양림교회에 오신 세 가족 분들이 계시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. 하나님께 감사를 표하는 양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광주 양림교회 기장 통합 합동 연합 찬양대 세미나 안내입니다. 매년 새 양림교회가 연합하여 개최하는 찬양대 세미나로 올해 강사는 광주 예술의 전당장으로 재직 중인 윤영문 교수님을 강사로 모십니다. 합창의 이론과 실기, 그리고 맛있는 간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십삼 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본교회 유진벨홀에서 있습니다. 주최는 광주 양림교회 기장, 통합, 합동협의회입니다. 찬양대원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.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. 오늘 삼 부 예배 시에 중보기도학교 졸업식이 있습니다. 일 학기 어하나 오늘 종강합니다. 경로대학 이번 주 목요일에 있습니다. 제삼십삼 회 아동부 호남 어린이 대회가 십삼 일 토요일에 있으며 교회에서 오전 일곱 시 오십 분에 출발하겠습니다. 양림 수어교실 수료식이 십사 일 주일 오후 한 시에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사회봉사부 치킨 왓데이를 십삼 일 토요일과 십오 일 월요일에 진행합니다. 상례 광고입니다. 일 교구 팔 구역 안명수 안수집사님 모친 일 교구 이 구역 김경희 집사님 시모 장례예식이 있었습니다. 삼 교구 십팔 구역 박순금 권사님 장례예식이 있었습니다. 슬픔당한 가정을 위로해 주시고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